교정용 가지치기 가위. 이 가르침으로 죄지은 자들은 자유를 찾을 것이고 절대 다른 이를 비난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여러분 안에서 깨어나게 되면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떤 비난할 것도 없고 오직 용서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아침의 주제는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를 지혜롭게 매일 이용한다면 여러분의 능력을 벗어난 소망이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될 거라 확신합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능력을 넘어선 소망이란 없습니다. 제가 7살 때 한 노파가 제게 말했습니다. 너에 대한 비전을 하나 보았는데 말해보마. 환상 속에서 이렇게 봤다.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너는 어떤 일을 하게 될 거고 사람들은 수세기 동안 그 일을 무효로 만들지 못할 게다. 그리고 내가 죽은 후에도 내 명성은 계속 커져만 갈 거야. 그런 후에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것이 회자될 때 다가올 수백 년 동안 그 일로 인해서 3명의 사람이 언급될 건데 내가 그중 한 명이 될 것이다. 저는 오늘 아침의 주제가 바로 어렸을 때 들었던 그 어떤 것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제가 그것을 제대로 이야기하고 여러분이 제가 한 말을 들어서 그것을 믿고 정말로 사용해 본다면 여기 모인 우리들로부터 그 씨앗은 뿌려질 것이고 후에도 이 씨앗을 무효로 만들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마법이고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라 불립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실현시켜줄 뿐만 아니라 매일같이 이용한다면 여러분 내부에서 그리스도의 정신을 불러일으킬 것이고 이것은 여러분의 죄를 영원히 씻겨줄 것입니다. 이 가르침으로 죄지은 자들은 자유를 찾을 것이고 절대 다른 이를 비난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정신이 여러분 안에서 깨어나게 되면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떤 비난할 것도 없고 오직 용서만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용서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실제 복수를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용서란 우리가 용서해야 할 상대방을 그가 세상에서 원하는 모습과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이나 세상이 우리에게 하기 원하는 것을 상대방에게 해줍니다. 그래서 정말 세상에서 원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더라도 그것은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의 모습 안에서 내가 지니게 될 비전이 됩니다. 어떤 사람도 내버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모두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되어야만 하고 나의 삶은 그런 회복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내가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나의 이상으로 다른 이들의 모습도 그렇게 만들어 그 일을 합니다. 이제 창세기 2장을 보겠습니다. 그곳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에덴의 정원을 잘 가꾸고 유지하기 위해서 인간을 그곳에 놓으셨더라. 여러분은 어쩌면 이 이야기를 수천 년 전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읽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에덴 정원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곳에서 추방되었고 그곳에 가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에덴의 정원에 있고 그곳은 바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다른 정원사들처럼 가지치기 가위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창세기 2장에서 나온 것처럼 잠들었기 때문에 정원에 잡초가 보이기 시작했고 그 잡초는 삶의 환경과 조건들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정원은 항상 스스로를 세상이란 곳에 투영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변의 환경을 본다면 여러분이 하느님의 정원에 무엇을 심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하나의 사명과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재산을 긁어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또 명성을 얻는 것도 어떤 큰 권력을 잡는 것도 아닙니다. 물론 여러분이 원한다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하나의 사명은 하느님의 정원을 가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여러분은 정원을 잘 가꾸고 유지하기 위해서 정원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느님의 정원에 오직 사랑스러운 것들만이 자라게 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여러분 안에 뿌리내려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내 안에 뿌리 내려 있습니다. 나는 하느님 안에 뿌리 내려 있고 하느님 안에서 끝이 나는 것처럼 그들은 내 안에 뿌리 내려 있고 끝이 납니다. 저기 있는 사람은 내 안에서 뿌리 내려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단지 그 뿌리가 주는 것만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내 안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세상 안에서 자라는 내 눈에 보이는 것들을 바꾸기 원한다면 그것이 무엇이더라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저쪽의 벌판을 보고 있나요? 당신이 참깨를 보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저 참깨는 참깨씨였습니다. 저 옥수수는 옥수수 나달이었습니다. 침묵과 어둠은 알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운명도 그렇게 생겨납니다. 그래서 외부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의 근원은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부로 시선을 돌려 교정용 가지치기 가위를 이용해서 그것을 베어내십시오. 자, 이것이 우리가 하는 방법입니다. 하루가 끝나갈 무렵에 하루를 다시 돌아봅니다. 그것을 판단하지 말고 그냥 다시 돌아봅니다. 그렇게 하루 전체를 살펴봅니다. 하루의 모든 장면, 모든 사건, 모든 대화, 모든 만남. 그런 후에 마음의 눈으로 그것들을 선명하게 보고 그 일들을 다시 씁니다. 그것을 다시 써서 내가 경험했으면 하는 이상적인 하루로 만들어갑니다. 장면 하나하나를 가지고 다시 써내려가고 교정합니다. 교정해 나갈 때 나의 상상력 안에서 그 경험들을 교정된 하루로 불러냅니다. 그리고 단지 상상 속의 일처럼 보이는 상태를 현실과 같은 분위기를 취할 때까지 계속 반복합니다. 그러면 그 경험은 정말 실제처럼 보이고 나는 정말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한 듯 보입니다. 그리고 제 경험을 통해 볼 때 이렇게 교정된 하루는 만약 제대로만 경험되었다면 나의 미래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오늘 나를 실망시킨 사람들을 내일 다시 만나게 될 때 그들은 나를 다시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서 그 존재의 속성을 변화시켜서 그를 변화시켰기에 그는 내 안에 자리 잡은 변화의 증거들을 가져올 것입니다.